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죠? 바로 그 책, 연애신학 이 장의 핵심을 오늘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랑에 대한 새로운 정의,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책 이 장은요, 정말 근본적인 질문 하나로 문을 엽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가 평생 그 답을 찾아 헤매는 질문일지도 모르겠어요. 바로 사랑이란 대체 뭘까요?
사실 사랑을 정의하려는 시도는 정말 많았잖아요. 뭐 철학에서는 이상을 쫓는 거라고 하고 생물학에서는 그냥 호르몬 반응이라고 하죠. 또 심리학에선 정서적 친밀감이라고 설명하고요. 보세요. 이렇게 관점마다 답이 다 다르다는 거. 이게 바로 사랑을 한마디로 딱 정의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바로 이 혼란 속에서 저자가 정말 탄탄한 논리로 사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하나씩 쌓아 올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논리 구조를 그대로 따라가 보면서요, 그 명쾌한 의미가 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볼까요? 저자는 우리가 사랑이 대체 뭐야? 라고 묻기 전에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을 먼저 던져야 한다고 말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사랑은 어디에서 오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그냥 개념으로만 보지 말고 그 출발점, 그 존재의 근원부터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논의의 기초가 되는 게 바로 성경의 이 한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이 선언은요, 사랑을 우리 인간의 어떤 감정이나 행동이 아니라 신적인 존재 그 자체의 본질로 딱 못 박아버리기 때문이에요. 모든 정의의 궁극적인 출발점이 바로 여기다, 이 말인 거죠.
여기서 존재적 사랑이라는 아주 핵심적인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은 무슨 박물관에 전시된 명사처럼 고정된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속해 있는 아주 역동적인 동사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존재와 절대 분리될 수 없는 살아 움직이는 관계적인 힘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신의 본질인 그 존재적 사랑이 우리 인간의 경험 속에서는 과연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제부터는 저자가 개념적 사랑이라고 부르는 것, 즉 우리가 현실에서 느끼고 행동하는 사랑의 두 가지 얼굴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타나요. 사람들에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정의를 물어보면요. 대부분 헌신, 희생, 인내 이런 의지적인 행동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런데 질문을 바꿔서 사랑하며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라고 물어보면 갑자기 설렘, 그리움, 두근거림 이런 감정적인 상태를 말하죠. 신기하죠? 생각하는 사랑이랑 느끼는 사랑이 다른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에 대한 아주 흔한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뭐냐면, 아, 사랑은 결국 이 짜릿한 감정, 이 설레는 기분이 전부구나 라고 믿어버리는 거죠.
하지만 과학은 아주 냉정하게 말합니다. 그 감정, 영원하지 않다고요. 생물학적으로 보면 우리가 사랑에 빠졌을 때 느끼는 그 강렬한 감정을 만드는 사랑 호르몬에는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타임라인을 보세요. 보통 열여덟 개월에서 서른 개월이면 그 영향력이 거의 사라져요. 괜히 우리가 콩깍지가 벗겨진다고 말하는 게 아니었던 거죠. 다 이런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감정은 어차피 식는 거니까 사랑은 그냥 순전히 의지적인 행위, 그냥 선택의 문제인가? 이렇게 반대편 극단으로 가야 할까요? 실제로 에리히 프롬 같은 사상가들이 바로 이런 주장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자는 이것도 정답이 아니다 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감정이 완전히 빠져버린 사랑. 그건 그냥 마음은 텅 비었는데 의무감으로만 상대를 대하는 아주 기계적인 활동처럼 느껴지지 않을까요? 공허하겠죠?
자, 그럼 사랑이 감정만도 아니고 그렇다고 의지만도 아니라면 대체 뭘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저자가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두 조각, 즉 의지와 감정을 하나로 딱 통합하는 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바로 이겁니다. 저자가 제시하는 새로운 정의. 사랑은 감정을 수반하는 의지의 작용이다. 어때요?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 쉽게 말해서 의지가 운전대, 즉 사랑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감정은 그 여정에 자연스럽게 함께하는 동반자 같은 거라는 뜻이죠. 근데 이 정의를 제대로 확실하게 이해하려면요, 저자가 가져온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봐야 해요. 바로 신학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통해서 이 정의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이 비유를 들으면 모든 게 딱 정리가 됩니다. 자, 보세요. 신학에서 구원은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고 하죠? 이것처럼 사랑도 감정이 아니라 의지에 기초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믿음이 자연스럽게 선한 행실을 낳는 것처럼 사랑하려는 진실한 의지 역시 자연스럽게 따뜻한 감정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은 내 의지가 진짜라는 증거가 되는 셈이죠.
자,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단계입니다. 좋아요. 사랑의 기초가 의지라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현실이잖아요. 감정은 식기 마련인데 그럼 대체 어떻게 그 의지를 계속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무엇이 그 의지를 단단하게 붙잡아줄 수 있을까요?
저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또 하나의 강력한 비유로 제시합니다. 바로 조화, 즉 가짜 꽃과 생화, 진짜 꽃의 비유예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죠. 내 사랑은 언제나 완벽해 보이지만 생명력은 없는 조화인가? 아니면 때로는 시들기도 하지만 깊은 뿌리를 내려서 계절의 변화를 견뎌내는 진짜 생화인가? 진짜 살아있는 사랑, 즉 생화가 되려면 뿌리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뿌리가 바로 의지인 겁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그 뿌리가 허공에 둥둥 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반드시 더 단단하고 더 거대한 어딘가에 깊이 심겨 있어야만 흔들리지 않는 법이죠. 저자는 크리스천의 경우에 이 단단한 땅이 바로 두 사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결론 내립니다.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라 함께 공유하는 어떤 궁극적인 목적지를 바라보는 거죠. 바로 그것이 서로를 사랑하려는 그 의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기초를 제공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사랑의 궁극적인 근원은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즉 존재적 사랑에서 시작된다. 둘째, 우리가 경험하는 사랑은 기초가 되는 의지와 그 결과물인 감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나온 명쾌한 정의가 뭐였죠? 바로 사랑은 감정을 수반하는 의지의 작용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사랑이 지속되려면 서로 마주보는 걸 넘어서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깊은 뿌리가 필요하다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 하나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신의 사랑의 뿌리는 지금 어디에 단단히 심겨 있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